됐다. 됐다. 여기까지 때문에 근데 에반데.
그것도 불편해서 뗄 것 같다.
이거 꼭 붙여야 돼. 됐다. 이거라도 어디야. 야, 빨리 움직인다. 지 생명 위협받는 줄 알고.
음.
야.
반창고 붙여주는 건데.
그니까. 너무하네.
야, 껍질이 깨져가지고 반창고를 붙여줬어요. 까꿍.
됐다. 끝.
귀가한 달팽이 집도 찾아가 달팽이가.
혹시 네가 여길 올지 모르니까 붙여놓을게.
안녕. 달팽 안녕.
네가 네 발로 여길 오길 바란다.
저희가 지금 새로 이사할 집인데 얘가 안 가가지고 이사를 못 가고 있어요. 네, 이제 팽팽이를 보내줄게요. 안녕.